안녕하세요. 요즘 계속 분갈이를 하는데요. 자, 앞에 일월화를 분갈이를 하다가 아, 이것도 그 뭔가 드릴 말씀이 있을 것 같아요. 여기 어, 분주하는 방법하고 그리고 또 뿌리 문제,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아, 이제 밑이나 다는 그런 문제가 있는데, 아, 꽃 따다 보니까요, 꽃을 아깝게 이만큼 땄습니다. 엄청 많이 땄죠. 그러고도 또 잔뜩 달려 있네요. 많이 달려 있네요. 자, <laughs> 일단 여기 있는 거를 좀 쏟아서 이제 하나씩 보여드려야 되는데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는 그냥 옆에 놓고, 초점 문제가 있어서 제가 이렇게 놓는 겁니다. 이 난초를 놓는 이유가 있어요. <laughs> 초점이 안 나오니까 이 스마트폰의 단점이라면 단점인데, 어, 이 초점이 자동 초점이라 그 대상이 넓은 쪽을 주로 잡아집니다. 그래서 자꾸 뒤로 가지는데요. 자, 이거 쏟았습니다. 쏟아서 아, 요거를 좀 보여드리면, 아, 이거 초점이 왜 안 나오지 또? <laughs> 아, 이제 나오네요. 자, 지금 여기도 또 꽃이 달렸어요. 이제 꽃을 따야죠. 아, 원래 여기 저기 그 뭐야, 어, 쪽가위나 이런 걸로 따시면 더 좋고, 뭐 또 저는 많이 하다 보니까 이렇게 그냥 제껴서 따기도 합니다. 이렇게 제껴서 따기도 하고. 자, 제가 분주 얘기를 말씀을 드렸어요. 뿌리하고 보시면 이게 얘들은 뿌리가 이렇게 길어집니다. 굉장히 길어져요. 어떤 거는 제가 이 일월화를 쭉 펴보니까 일 미터까지 길어지는 경우를 봤어요. 이상하게 길어집니다. 대신에 얘네, 얘네들은 뿌리가 많지가 않습니다. 보통 물론 제가 한 벌브에 다섯 개까지는 봤는데 보통 세 개만 있어도 잘 자라요. 두 개만 있어도 그 무리가 없을 정도로 자랍니다. 그래서 뭐 이거 크게 신경을 안 쓰는 편인데요. 뿌리는 자, 이렇게 되면은 제가 이제 분주 말씀을 드렸어요. 아, 밑따랐습니다. 그래서 이건 반드시 제거를 해야 되는데 그 미리 제거가 안, 안 됐기 때문에 여기 보면 밑따라 있죠. 자, 우리가 보통 어, 분주를 할 때요, 이렇게 돼 있으면은 우리 요, 아, 이거 뭐죠? 쪽가위나 메스로 저쪽으로 향했기 때문에 안으로 틀어진 쪽으로 넣고 땁니다. 그죠? 근데 왜 굳이 뭐 이것도 똑같이 하면 되는데 뭘 그거를 뭐 분주하는 방법이 있다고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릴까요? 그거는 그 이유가 있습니다. 자, 첫 해, 요게 이제 전년도 신화예요. 이쪽 보이시죠? 이게 전년도 신화.
자, 요게 전년도 신화는 지금 이거는 만약에 이걸 따려면은 쪽가위나 메스로 따야 맞아요. 근데 그 다음 거 또는 그 이거는 이쪽으로 나왔던 전, 전전년도 신화일 겁니다. 그러면 아, 전년도 신화일 겁니다. 그러면 이제 요 뒤가 되겠죠. 여기를 딸 수가 있겠죠. 여기는 확실히 맞네요. 그러면 한 해만 지나면요, 물론 다 같을 수는, 아고 다 같을 수는 없는데 이건 확실하게 그런 부분이 두드러지게 나타나기 때문에 그렇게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, 메스나 쪽가위를 넣다가 이 벌브를 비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아요. 아유, 빼야 되겠네요. 이게, 이게 거기에 또 딱 걸리니까 자꾸 이게 한쪽으로 치우쳐집니다. 그래야 정확히 보여드리죠. 자, 이걸 조금 내려서 이렇게 하고 하면은 제가 좀 편겠네요. 예. 자, 그러면 어떻게 하는 게 좋으냐. 얘들이요, 벌브와 벌브를 연결되는 줄기가 일 년이 지나면 급격히 가늘어집니다. 아주 독특해요. 물론 그런 난초들이 좀 있어요. 그렇지 않으면, 어, 그렇, 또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어요. 어떤 난초는 이 년이 지났는데도 그 줄기가 가늘어지지 않고 굵어서 그 눈, 누 보면은 한 삼 밀리미터, 사 밀리미터 이렇게 두꺼워진 것도 있어요. 두꺼워진 게 아니라 원래 두꺼웠던 거죠. 가늘어지지 않은 걸 얘기합니다. 그렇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. 자, 그런데 자, 이거 볼까요 한번? 요거를 요렇게 잡고, 자, 그러면은 이쪽으로 나눠지겠죠, 이게. 자, 손으로 살짝 밀으면 떨어집니다. 자, 지금 떨어졌어요. 아이고, 뭐 뿌리가 엉-, 엉겨질러 가지고 잘 안 빠져요. 예. 자, 이렇게, 이렇게 빠져버려요. 그러니까 보시면 여기가 급격히 얇아져 가지고 잘 떨어져 나갑니다. 그러니까 손으로도 가능해요. 근데 오히려 제가 그랬죠. 메스나 이 쪽가위를 댔다가 이 벌브가 이 동그랗다 보니까 벌브를 잘 빕니다. 그래서, 어, 일월화 같은 경우는 이 년이 지난 촉이면 지금 제가 이렇게 밀, 살짝 밀어서, 어, 떨어지듯이 보면은, 어, 밀어서 이렇게 떼보면은 한쪽이 그 줄기가요, 벌브 속에 있는 그 근을 빼갖고 나오거든요. 그런데 이거는 그러지도 않아요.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분주해도, 어, 별 무리가 없습니다. 자, 제가 지금 뿌리 말씀드렸죠. 보통 세 개씩 깎는다고 이렇게. 근데 이거는 두 쪽에 세 개예요. 예, 이래도 별 문제가 없어요. 이게 잘 자랍니다. 전에는 이것 때문에 분쟁도 있었어요. 원래 뿌리가 어, 많지 않은데, 예, 뿌리가 없다고 이렇게 소위 그 뭐라 그러죠? 빠꾸 되는 경우도 있었다고 합니다. 아, 자, 그리고 이제 밑신아는 이거는 자, 벌브 모양이 두화의 그 특징을 가지고 있는 양파 모양을 하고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어, 뿌리 밑에 쪽에서 나오는 신아를 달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. 예, 그래서 전진 쪽에 있는, 자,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이쪽이겠는데, 저 요 안에 들어 있겠죠. 분명히. 아, 뿌리가 막 개질러 가지고 요 속에 들어 있는 거를 반드시 따줘야 돼요. 자, 이거는 요 상태에서 이렇게 들어갔어요. 요 밑에를 못 받쳤기 때문에 이쪽으로 나오지를 못한 겁니다. 이렇게. 그럼 여기다가 예를 들어 제가 전년도에 워낙 그 일이 많다 보니까 이런 걸 전혀 손을 못 썼어요. 그러니까 화장토 가리하면서 제가 밑신아 받치는 법을 보여드린 적이 있죠. 요때 예를 들어 뿌리가 이렇게 난석을 잘 붙들고 있는 상태에서 신아 나오는 걸 보고 그 밑에 난석을 받치면 이게 이 바로 벌브와 벌브를 연결하는 줄기끈을 길게 빼서 올려요. 그렇기 때문에 밑신아를 달지 않습니다. 그런데 이렇게 <laughs> 내비두면은 그냥 밑으로 내려가요. 물 있는 쪽으로 따라 내려가는 것처럼 내려갑니다. 그래서 이제 이런 형태가 됐는데, 이런 때는 반드시 밑에를 자, 제거를 해줘야 되는데 지금 밤이라 이게 보일라나 모르겠습니다. 제가 뭐 허옇게 뭔가 보여요. 자, 이게 화면으로 확대를 해서 볼까요? 그러면 뭔가 보이죠? 신아 같습니다. 난석 옆에 뭔가 깨 있는데 바로 요 난석을 지켜보면은 여기가 하얀 게 있거든요. 당연히 신할 겁니다. 제가 좀 가까이 당겨서 먼저 보겠습니다. 네, 맞아요. 신아예요. 자, 이런 거는 뭐, 이 나중에 이제 이쪽으로 나가던, 자, 이렇게 보면, 이, 뭐 일, 이 나가든 일, 이 나가든 하면은 다행인데, 어떻게든 여기서 이만한 덩어리로 그냥 어디 나가지도 못하고 있는 거예요. 자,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일월화를 분갈이 할 때는 떼는 방법도 지금 말씀을 드렸지만 가장 중요한 요 밑신아를 제거를 해줘야 됩니다. 자, 전진쪽으로 나가는 그 가운데 첫 번째가 여기에요. 보통 일반적으로 여기 달리죠. 그런데 여기는 끈을 못 만들었으니까, 어, 안 보였나요? 또 그 끈을 못 만들었으니까 요 밑에 다는 거예요. 그 밑에. 그래서 여기를 제거를 해줍니다. 자, 떼서 제거를 하고요. 그 다음에 자, 그러면 이제 옆에서 나와요. 이쪽 양옆 중에 하나에서 나옵니다. 자, 그렇게 하면은, 어, 요거를 살짝 한번 어디가 나오는지 한번 확인을 해 보시고, 어, 그쪽 뿌리에 닿나 안 닿나만 확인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요 부분은 톱신 페스트로 자, 저는 이제 이렇게 톱신 페스트를, 아이고, 이게 너무 또 제가 어, 확대를 해놔서 그래, 그랬네요. 자, 이렇게 하고, 자, 저 톱신 페스트를 제가 주사기에다 이렇게 담았어요. 주사기 끝에를 어, 뾰족한 부분을 야스, 아, 뭐라 그러죠? 줄칼로 갈아내고, 그 다음에 어, 요거를 큰 통을 사서 이제 제가 뽑아 쓰거든요. 자, 그 여기 끄트머리를 갈았습니다. 여기 보이시나요? 예. 갈고 그 다음에 그 부분에다가 도포를 합니다. 자, 하고 겨울에 마르는 기-, 시간이 좀 길다 그랬죠? 예, 굉장히 길어요. 그러면은 물을 주지 않고 그 다음에 줘야 된다고 제가 이제 말씀을 드렸었습니다. 그렇게 하시면, 네, 그 여기서 양 옆에서 어느 것 중에 하나에서 나옵니다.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. 자, 그럼 이, 이 상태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증식을 목적으로 하는 거니까, 어, 요렇게 따서 요런 방법으로 심어도 되고요. 요것만 따도 되긴 합니다. 어느 정도 지금 굵어졌기 때문에 이 몸살을 굉장히 많이 하겠죠. 완전히 벌브가 굵어지지 않았기 때문에요. 그래서, 어, 차라리 이거는 증식을 목적으로 한다면 요 뒤를 따서 요거를 약간 틀어서, 어, 측면으로 해서 받-, 받으면 요런 정도로 각도가 이루어지겠죠. 이렇게 받는 방법도 있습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 일월화의 습성이죠. 난초의 습성이고 뿌리 개수, 그리고 분주할 때 벌브와 벌브를 연결하는 줄기끈, 제가 그렇게 표현할게요. 어, 저 다른 명칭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. 자, 그거를 메스나 쪽가위를 대서 자르다가 벌브를 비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거는 그 연결 그 끈이, 그 줄기가 가늘어지면서 손으로 밀어도, 어, 잘 떨어지는 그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께 이제 설명을 드렸고, 마지막으로는 이제 밑신아 제거를 반드시 해야 된다. 그래서 유독 이게 밑 잘 달아요. 자, 그리고, 어, 밑신아를 잘 달지 않게 하는 방법 중에 하나, 어, 밑신아를 달기 때문에 이게 바로 이제 그 줄기끈을 조금 더 끌고 나올 수 있는 밑에 받치는 화장토 좀 경석 쪽으로 바로 신아 나오는 쪽을 받치, 받쳐 보면은 밑으로 안 내려가고 옆으로 나와서 나오는 그것까지 이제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. 자, 또 새로운 거 뭐 나오면 다시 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